할렐루야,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의 부활의 기쁨과 영광이 우리 모두의 삶 속에 늘 충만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부활 인사하실 텐데요. 세 번 하실 겁니다. 세 번. 자, 우리 먼저 인사하실 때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합니다. 우리 앞뒤에 계신 분들과 함께, 좌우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합니다. <laughs> 다시 한번 인사하실 텐데요. 우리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자, 마지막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옆에 분들 보시고요. 당신도 영원히 살 겁니다. 이렇게 인사하시죠. 당신도 영원히 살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사망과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참된 생명과 소망을 주셨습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죠. 그러나 부활의 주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우리의 삶에 믿음의 승리와 소망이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주님과 함께 늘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십일 장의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삼남매의 이야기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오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원래부터 그들을 사랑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사랑의 주님이신 것 분명한 사실이지만 예수님께서 본래부터 그들을 사랑하셨다라고 하는 표현은 사실 성경에서 발견하기 굉장히 어려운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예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었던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우리가 요한복음 십일 장을 계속해서 읽어가다 보면 좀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육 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특별히 사랑하셨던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예수님께서 듣게 됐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계시던 곳 예루살렘에 이틀을 더 머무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이 아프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사랑하는 부모님이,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가, 아이들이 아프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여러분 만사를 다 제쳐놓고 당장 달려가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틀을 그곳에서 더 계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예수님께서 마음은 간절했지만 가실 만한 상황이 아니었을 수도 있습니다. 거리가 너무 멀리 떨어져 있었을 수도 있고요. 교통편이 그렇게 여의치 못해서 가지 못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것이 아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을 보시죠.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계시는 곳은 예루살렘이었고요. 나사로가 있었던 곳은 베다니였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부터 베다니까지의 거리는 오리, 그러니까 겨우 이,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아주 가까운 거리였습니다. 천천히 걸어가도 삼십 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혹시 나사로의 병세가 얼마나 중한지 예수님이 몰랐던 건 아닐까요? 심각한 중병이 아니라 그저 가벼운 질병 정도 앓고 있는 것으로 예수님께서 잘못 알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아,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잠들었다고 하는 거 보니까 병들어서 아파서 지금 잠깐 자고 있구나. 그래서 나사로 깨우러 간다고 예수님이 그렇게 생각하고 계셨구나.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십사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지금 나사로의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지 예수님께서도 알고 계셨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나사로가 잠을 잔다라고 하는 표현은 나사로가 죽었다는 또 다른 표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사로가 얼마나 심각한 병에 걸려 있는지 예수님께서 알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도착하셨을 때는 나사로가 죽고 난 지 나흘이 지난 후였습니다. 십칠 절을 보시죠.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 지 이미 나흘이라. 나사로가 죽고 난 나흘 후에 베다니에 도착했습니다. 죽은 지 나흘이라고 하는 시간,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람이 죽으면 삼 일 동안은 영혼이 떠나지 않고 그 육체와 함께 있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나흘째가 되면 영혼마저도 떠나버린다고 생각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젠 도저히 살아날 가망이 없다는 겁니다. 도저히 인간적으로는 아무런 가능성이 없는 상황, 가장 깊은 절망의 상황에 예수님께서 지금 베다니에 도착하신 거죠.
우리는 이 내용을 미루어 생각해 보면서 심각하게 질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삼남매를 사랑하셨다는 말이 진짜일까요? 아니, 어떻게 사랑하는 사람이 이런 위기의 상황 가운데 처해 있는데 그렇게 가까운 곳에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외면하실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사랑이 진짜였을까? 우리에게는 의문이 생기게 됩니다. 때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에게도 이런 질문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말씀과 지금 나의 사랑이, 상황이 도무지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납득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들을 경험하게 될 때가 있다는 거죠. 아니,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 내 삶이 어려울까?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든데 왜 주님은 지금 오셔서 나를 도와주시지 않을까? 전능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주님께서 왜 당신의 자녀들이 이런 아픔 가운데 있는데 그냥 보고만 계실까? 답답하고 무너져 내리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사랑이 정말일까? 우리도 질문하게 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 상황 가운데 처해 있는 우리에게 오늘 이 본문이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베다니에 사는 유대인들이 마르다와 마리아를 찾아와서 그들을 위로해 주었다고 말씀합니다. 십구 절을 보십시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말씀합니다. 믿음의 공동체가 주는 위로가 우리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되죠. 그들은 슬픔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살아가는 우리가 우리의 이웃들에게 베풀 수 있는 사랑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슬픔 가운데 있는 사람들과 함께 있어주고 그들의 눈물을 함께 닦아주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좋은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사람들의 위로가 우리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우리의 슬픔을 다 이겨내기에는 역부족이라고 하는 것을 느낄 때가 많죠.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도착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도착하셨다는 소식을 듣고 마르다가 마을 어귀까지 나가서 예수님을 맞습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님이 도착하셨다고 해서 무슨 상황이 달라질 수 있겠습니까? 나사로가 살아있을 때 도착하셨다면 모르지만 이미 나사로는 죽었고요. 죽은 지 나흘이나 지나고 난 이후였습니다. 늦게 도착하셔도 너무 늦게 도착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마르다는 야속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주님, 우리가 그렇게 도움을 청할 때 주님 좀 빨리 오셨더라면 우리 오빠 죽지 않았을 것 아닙니까? 지금 주님 앞에 그 섭섭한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마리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삼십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뵈옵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마르다와 마리아의 말이 똑같죠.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셨더라면 우리가 이 슬픈 일을 당하지 않아도 될 것 아닙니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이런 일들을 경험하게 되죠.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될 텐데요. 그 어려운 상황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고 그 상황을 주님께서 외면하신 것처럼 생각될 때 우리는 너무 답답하고 힘든 시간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 그런 상황 속에서도 마리아는, 마르다는 지금 포기하지 않고 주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이십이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여러분, 마르다의 이 고백이 놀랍지 않습니까? 절망적인 상황, 낙심이 되는 상황 가운데도 마르다는 지금 주님 앞에 간구하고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께 구하시면 지금이라도 하나님께서 무슨 일이라도 해주시지 않겠습니까? 그 믿음 가지고 지금 주님 앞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절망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이 마르다의 모습이 우리에게도 도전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틀림없이 우리 안에 놀라운 일들을 일으켜 주실 거야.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 믿음이 바로 우리의 절망적인 상황을 바꾸어 놓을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간구하는 마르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십삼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무슨 이야기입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겠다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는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의 그 놀라운 능력으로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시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마르다의 반응이 너무 싱겁다는 겁니다. 이십사 절을 보시죠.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그렇습니다 주님, 빨리 오빠를 살려주십시오. 기대하는 마음으로, 정말 기다리는 마음으로 그렇게 주님께 반응해야 될 텐데 마르다의 반응이 너무 무덤덤합니다. 주님, 부활이요? 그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다 살리실 거라는 거, 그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마르다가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마르다는 그저 마지막 날에 이루어질 부활에 대해서만 알고 있었던 것이죠. 유대인들도 부활에 대한 지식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 않았으니까요. 지금도 여전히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죽어있던 사람들이 가장 먼저 부활하게 될 것이다. 그들은 그렇게 믿고 있었죠. 그래서 지금도 예루살렘 올드 시티 주변에 가면 유대인들의 무덤이 가득합니다. 왜냐하면 메시아가 옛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오실 것이고, 그러면 예루살렘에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사람들부터 먼저 부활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메시아가 올 때 가장 먼저 부활하게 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 주변에 유대인들의 무덤이 그렇게 많은 겁니다. 마르다가 유대인들이 알고 있었던 이 마지막 날의 부활에 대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르다가 알고 있는 이 부활에 대한 지식은 지금 자신의 삶에 자리한 슬픔을 바꾸어내지는 못했다는 것이죠. 그는 부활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부활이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지 못했습니다. 그의 삶에 가득했던 슬픔과 절망, 그것을 이기는 힘이 되지 못했던 것이죠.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부활을 분명히 믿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이 믿고 있는 그 부활은 오늘 여러분의 삶에 어떤 의미이십니까? 여러분이 부활을 믿고 살아간다는 여러분의 삶에 지금 그 부활은 어떤 능력으로 나타나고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의 삶을 그 부활에 대한 믿음이 어떻게 바꾸어 가고 있습니까? 혹시 우리는 부활을 믿고 있지만 그것을 먼 미래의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부활이라고 하는 것, 단지 죽어서 천국에 가는 것이다, 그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다면 우리는 부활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육신의 죽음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다는 것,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축복이죠.
그렇지만 동시에 우리가 믿고 있는 그 부활의 신앙이 오늘 내가 경험하는 걱정과 염려, 슬픔과 절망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활에 대한 신앙이 모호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오늘 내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라고 믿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지금 그것을 깨닫게 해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예수님의 자기 선언의 말씀이 다시 등장합니다. 예수님은 부활이 되시고 생명이 되신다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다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번 육신의 죽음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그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시작이 바로 우리가 경험하는 육신의 죽음이 된다는 거죠. 우리는 죽어도 죽지 않는 사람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살아서 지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될 때 우리는 영원히 사는 주님의 영생을 지금 이 자리에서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를 믿는 삶을 살아갈 때 지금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주님의 부활의 능력, 부활의 생명을 우리가 경험하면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왜 어려움이 없겠습니까? 우리의 삶에 왜 문제가 없겠습니까? 그러나 부활이요 생명이 되신 주님을 믿고 살아가는 오늘 우리의 삶에 절망과 낙심을 이기고 부활의 소망과 능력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바로 이런 부활의 현재적인 능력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부활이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지금 우리의 이 자리가 부활의 기적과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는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부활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죽은 이후에 천국에 가는 것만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을 살아갈 때 힘겹고 어려운 상황이 있지만 부활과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더 이상 문제는 문제가 되지 않고 낙심과 절망은 우리의 삶을 어둡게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주님의 부활과 생명이 우리 안에 넘쳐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부활이요 생명 되신 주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제서야 마르다는 아는 신앙에서 믿는 신앙으로 옮겨가게 됩니다. 이십칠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르되 주여 그러하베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 아멘. 마르다는 부활을 종교적인 교리로 알고 있었습니다. 머리로만 아는 지식으로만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부활이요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비로소 그는 부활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됐습니다. 부활을 아는 지식이 아니라 부활에 대한 확신, 자신의 삶을 바꾸시는 주님의 능력으로 경험하게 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이시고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는 확신 가운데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부활에 대한 지식이 부활에 대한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바꾸는 능력으로 경험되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부활을 머릿속으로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교리로만 믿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부활을 믿는 확실한 믿음, 그 부활의 신앙을 가지게 될 때 우리는 오늘을 이겨낼 수 있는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신앙이 지금 우리의 삶을 바꾸어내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비로소 우리가 설교 서두에 가졌던 궁금증이 풀리게 되죠. 사랑하는 사람이 그토록 위기 가운데, 아픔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틀을 더 지체하셨던 예수님, 그렇게 가까운 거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걸음에 달려오지 않으셨던 예수님, 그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아시면서도 외면하는 것 같았던 예수님. 그래서 정말 예수님께서 사랑하신다고 하는 말씀이 진짜일까 의심이 생기기도 하죠. 그러나 비로소 주님께서 하시는 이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이 의문이 풀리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장 사랑하시는 사람에게 단순히 병고침의 은혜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가장 궁극적인 축복, 부활의 소망과 부활의 능력을 주시고자 하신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싶어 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작은 은혜가 아니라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은혜, 우리가 말로 다 형용할 수 없는 주님의 생명과 부활의 놀라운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그 주님, 그 주님의 사랑에 다시 한번 감격하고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유명한 극작가인 유진 오닐이라고 하는 분이 나사로는 웃었다라고 하는 희곡을 썼습니다. 이 희곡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고 난 이후에 나사로의 가족들에게 일어난 삶의 변화가 무엇이었을까를 상상하면서 쓴 픽션입니다. 이 희곡에서 나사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나와 함께 웃읍시다. 죽음이 사라졌어요. 더 이상 두려움은 없고 오직 생명만 있습니다. 오직 웃음만 있습니다. 그리고 유진 오닐은 나사로가 처음에는 부드럽게 그리고 이후에는 큰 소리를 내면서 웃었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살아난 나사로에게도 죽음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나사로는 이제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도 또다시 두려움과 문제가 찾아올 겁니다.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삶의 무게와 아픔이 우리의 삶을 짓누를 때가 있습니다. 여전히 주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시고 내가 느끼는 삶의 문제가 우리를 깊은 절망으로 가라앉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부활의 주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해 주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부활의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찾아오셔서 절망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주님의 생명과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주와 부활의 주님을 믿고 우리의 삶을 그 주님께 온전히 맡기는 우리 모두가 되십시다. 분명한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오늘을 새롭게 하는 주님의 능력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생명을, 생명을 바라보며 하루하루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와 사망으로 죽었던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시고 그들에게 놀라운 부활의 생명과 능력을 허락해 주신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생명과 부활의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고 낙심하게 하고 절망하는 문제가 있을지라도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있는 분명, 분명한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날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그 주님을 믿고 나아가 믿음으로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지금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는 그 주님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우리가 주님의 성찬에 참여합니다. 썩어지고 없어질 육체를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이지만 주님의 몸과 주님의 피를 받을 때 썩지 않는 영원한 부활의 몸을 입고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갈 그 소망 가지고 오늘도 변치 않는 믿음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활이요 생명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